안녕하세요 여러분, 서평 쓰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박사과정에 지원하겠다는 결정을 하기 전에 점검해 봐야 할 것들 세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세 가지는 첫 번째로 박사과정에 지원해서 공부를 할 때 혹은 이제껏 공부를 해왔을 때 내적 기쁨이 내 안에 있는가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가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 경제적으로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에게 책임을 질 대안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내적 기쁨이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박사 학위를 마친다는 것이 이전과는 달리 점점 더 외적인 유익이 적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박사 공부 자체를 통해서 내 안에 내적인 기쁨이 있는가라는 질문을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부를 마치고 난 후에도 안정적인 직업이나 명성을 얻게 될 가능성이 점점 더 낮아지고 있고 특히 신학의 경우 더욱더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공부 그 자체의 즐거움을 느끼시는 분이 아니라면 신학으로 박사학위를 하는 것은 더더욱 말리고 싶습니다. 내가 왜 박사 공부를 하고자 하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을 때 꼭 점검해 보셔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박사 공부 자체를 통해서 내적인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박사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친다고 하더라도요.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모두 거쳐서 졸업할 때가 되었을 때 막상 정년 트랙의 전임교원 자리를 구하기가 어렵게 된다는 걸 실감하게 되면 마음이 무너지게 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이런 상황이 굉장히 오래 가게 되고 마침내 아예 학계로 들어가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게 되어버렸을 때 그럴 때 정말 자족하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설사 내가 박사를 모두 마친 후에 교원 자리를 얻지 못하게 되었을 경우에도 나 스스로를 패배자나 실패자로 낙인 찍고는 박사를 마치고 교수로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 앞에서 주눅이 들거나 열등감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있는가 하는 질문에 맞닥뜨리게 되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삶의 이야기를 새롭게 해석해 줄 하나님의 이야기, 즉 복음입니다. 다만 그 이야기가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문화가 우리에게 은연중에 주입하는 능력 중심의 성공 신화와 실패한 낙오자의 이야기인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가는 길이 틀어지더라도 그 틀어진 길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게 해주는 복음의 내러티브인지를 잘 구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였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경제적으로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에게 책임질 대안을 마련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첫 번째와 두 번째 얘기를 통해서 보았을 때 신학 박사 과정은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서 그다지 좋은 방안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신학으로 박사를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경제적인 문제에 대해서 고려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결혼을 하시고 아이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 신학으로 박사를 마친 후에 만약 교원자를 구하지 못한다면 경제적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없이 그냥 박사 공부를 시작하시게 되면 이후에 큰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저의 경우 또한 올해 가을 정도부터 이제 잡 마켓에 나가서 지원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부분을 놓고 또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세 가지였고요. 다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내적인 기쁨이 있는가가 중요하다. 두 번째, 비록 잡을 구하기가 힘들어진다고 하더라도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가가 중요하다. 세 번째, 경제적으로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에게 책임을 질 대안을 생각하고 있는지가 중요하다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드립니다. 서평 쓰는 남자였습니다.